장사할 때 자존을 최대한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도 되게 장사를 하면서 자존을 높게 장사를 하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특히나 자영업은 자존이 정말 중요한 요소인 것 같아요. 자영업은 자존이 없으면 기준이 생기지 않고, 기준이 없으면 가게의 색깔이 없어지고, 가게의 색깔이 없어지면 찾아오시는 명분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는 장사할 때 자존을 최대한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자존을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작은 실천들, 내가 오늘 어디 청소를 해봐야지, 아니면 오늘 어떤 신메뉴를 개발을 한번 해봐야지, 아니면 오늘 오시는 분들한테 어떤 감동적인 서비스를 드려봐야지, 이런 작은 실천들을 생각만 하지 마시고 실행을 하는 거예요. 그렇게 실행하다 보면 결국 나의 자존이 생기고, 그 자존을 통해서 장사의 기준을 만들 수가 있어요. 나의 장사의 기준은 이러이러함이라고.